자, 오늘은 십이 번 문제부터 보겠습니다. 오늘 시험 조금 많이 쉬웠어요. 일 번부터 십일 번까지 중 틀린 것이 있다. 손 들어서 자기 얼굴을 세게 쓰다듬어줘. 틀린 거 있으면 안 됩니다. 십이 번 문제도 틀릴 만한 문제는 아닌데 그냥 한번 해주는 거예요. 오늘 시험은 조금 많이 쉬웠고 점수가 생각보다 안 나왔다. 진짜로 반성해야 됩니다. 알겠죠? 십이 번 문제부터 볼게요. 빈칸에 알맞은 식은 어떤 다항식을 어떤 식으로 나누었더니 삼분의 이 엑스제곱이 나왔다고 하네요. 네모에 들어갈 식을 구해주는 문제. 얘를 얘로 나누는지 얘를 얘로 나누는지 헷갈려하는 친구들이 있어서 얘기해 줍니다. 십을 뭘로 나눠야 이가 나와질까? 이건 알지? 여기는 오가 들어가요. 그럼 이제 생각하는 거야. 이 오는 어떻게 나왔을까? 십을 이로 나눠줘서 나와진 겁니다. 마찬가지야. 어떤 식을 구하는 방법? 왼쪽에 있는 녀석을 오른쪽에 있는 녀석으로 나눠주면 됩니다. 쉽죠? 쉬운데 실수를 많이 해. 분수로 나눈다. 역수를 곱한다. 잘 아는데 실수를 많이 해. 삼분의 이만 뒤집으면 끝나는 게 아닙니다. 여기 있는 x제곱은 분자고요. 곱셈으로 바뀔 때는 분모로 바뀌어져야 돼요. 이 엑스 세제곱 플러스 삼분의 삼 엑스제곱 곱하기 이거 이 엑스제곱분의 삼 이렇게 써야 됩니다. 이 문제를 틀렸다. 얘를 얘로 나누는 걸 몰랐거나 역수를 잘못 곱했거나 아니면 바보거나 <laughs> 틀린 친구들 있으면 진짜 반성해야 됩니다. 이거 강조 많이 했어요. 이제 분배해주면 되죠. 분배하면서 약분할 거 약분하면 되지? 이 엑스제곱, 이 엑스 세제곱, 와 약분된다. x가 남네? 삼에 곱해지겠네? 결론 삼 엑스 나와지네. 그 다음 이 엑스제곱, 삼 엑스제곱, 우와 x제곱은 사라지겠다. 그리고 분모에 이 남네? 분자는 삼 곱하기 삼이니까 구겠네? 결론 이분의 구 나와지는 것 확인할 수 있습니다. 정답을 고르면 정답은 일 번에서 기다리고 있죠? 반가워. 정답 일 번 골라주면 되는 문제. 제일 첫 페이지, 두 번째 페이지 십이 번까지 틀릴 만한 문제 없었습니다.
진짜 틀린 것 있다면 반성하세요. 세 번째 페이지도 틀릴 만한 문제가 없었기 때문에 네 번째 페이지에 있는 문제 해결하러 갑니다. 자, 이번엔 십구 번 문제를 풀겠습니다. 앞에 세 페이지에서 틀릴 만한 문제가 없었고 십구 번 또 뭐 틀릴 만한 문제는 아니지만 부등식 활용이니까 한번 다뤄줄게요. 한 달 휴대전화 통화 요금이 다음과 같은 두 요금제 A와 B가 있다. 요금제 A를 선택하는 것이 더 경제적이려면 한 달 휴대전화 통화 시간이 몇 분 미만이어야 하는가? 여기는 초당 통화 요금이 나와 있는데 문제에서는 몇 분 미만이어야 하는가 물어봤으니까 아, 나중에 단위를 고쳐줘야겠다. 그거 신경 쓰면서 문제 해결하면 됩니다. 뭐 당연히 초를 미지수로 두는 게 좋겠죠. A 요금제부터 식 세울게요. 만 육천오백 원이다. 대신 얘는 일 초에 사 원씩 추가 요금이 붙는다. 엑스초만큼 사용했다면 사 엑스만큼 요금 나와질 겁니다. 이게 A 요금제. 에이. B 요금제는 기본 요금이 삼만 원입니다. 일 초당 일 원씩 요금이 붙으니까 X초 동안 엑스 원의 요금이 추가로 붙겠네요. 이게 B 요금제. 경제적으로 더 좋으려면, 유리하려면 요금제가 더 싸야 됩니다. 부등호는 당연히 왼쪽이 작다. 그냥 푸는 거야. 지난 시간에 수업 시간에도 얘기했지만 부등식 활용 문제 식 세워놓고 보면 진짜 쉬운 부등식입니다. 활용이 어렵다고 생각하지 마. 이항하면 삼 엑스 나와지고 만 육천오백 이항해서 삼만에서 빼주면 만 삼천오백 나와지겠네. 만 삼천오백은 삼의 배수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약분이 되고 약분하면 삼, 사십이, 삼, 오십오. 어? 정답이 없어요. 단위 신경 써야 된다 했잖아. 얘는 사천오백 초 미만인 거고 육십으로 나눠서 분단위로 바꿔줍니다. 육, 칠, 사십이, 육, 오, 삼십. 결론 칠십오 분 미만인 것을 답으로 골라주면 되겠네요. 정답은 사 번. 이거 이거 틀린 친구들은 왼손, 아니 오른손이구나. 오른손을 들고 자기 얼굴을 세게 쓰다듬어 주세요. 아프도록. 반성해야 돼, 이거 틀리면. 알겠지? 자, 다음 문제 이십 번 갈게요.
자, 이십 번 문제 역시나 많이 봤던 문제고 전혀 틀릴 만한 문제가 아니지만 부등식 활용이니까 한번 해주겠습니다. 기차를 타기 전 음식점에서 점심을 사 먹고 오려는데 출발 시각까지 한 시간의 여유가 있대요. 기차역에서 음식점까지 시속 육 킬로미터로 뛰어서 가서 삼십 분 동안 점심을 먹고 음식점에서 기차역으로 돌아올 때는 시속 삼 킬로미터로 걸어서 오려고 합니다. 문제. 여기서 몇 킬로미터 이내의 음식점까지 다녀올 수 있겠습니까? 단, 갈 때와 올 때 길은 같다. 기차역 근처에는 맛있는 식당이 많습니다. 멀리 가지 말고 근처에서 해결하세요. 자, 여기가 기차역이라 칠게요. 그리고 여기 어딘가 음식점이 있다고 합시다. 최대 얼마만큼 떨어진 곳까지 다녀올 수 있는가? X 킬로미터라고 둘게요. 시속이고 킬로미터가 나왔어. 시속이고 킬로미터가 나왔어. 여기도 시간이 나왔어. 그럼 그것에 맞게끔 단위를 정해줘야 되니까 전체 거리는 킬로미터. 이제 식을 세웁니다. 갈 때는 시속 육 킬로미터 빠르기로 뛰어갔다. 여기서 삼십 분 동안 점심을 먹고 올 때는 시속 삼 킬로미터의 빠르기로 걸어왔다. 얼마나 떨어진 곳까지 갔다 올 수 있는가가 문제. 뭐 식을 이렇게 세워도 되고 이렇게 세워도 되는데 기왕이면 편한 게 좋겠죠. 한 시간의 여유가 있고 밥 먹는데 삼십 분이 걸린다 했으니까 갔다가 오는데 어, 삼십 분 이내여야 하겠구나. 그게 포인트. 속력 나왔고 거리 나와 있으면 당연히 시간을 구할 수 있습니다. 뛰어가는데 걸린 시간 육분의 X. 됐죠? 속력 나와 있고 거리 나와 있으니까 역시나 시간을 구할 수 있어요. 돌아가는데 걸린 시간 삼분의 X. 밥 먹는 시간을 미리 빼고 생각한다면 왔다 갔다 하는 데만 삼십 분 이내여야 하고요. 삼십 분은 이분의 일 시간, 이분의 일 시간 이내여야 된다. 부등식은 이게 답니다. 여기에 밥 먹는 시간 이분의 일 추가하고 오른쪽 한 시간으로 바꿔도 상관없어요. 그런 식이나 이런 식이나 결과가 똑같은 거. 이게 좀 더 간단한 거. 됐죠? 앞에서도 얘기했지만 부등식 활용은 막상 식 세워놓고 보면 정말 아무것도 아닌 문제 됩니다. 그러니까 부등식 활용 나왔다고 너무 긴장하고 그러지 마. 어? 얼마나 쉬워. 양변에 육을 곱하면 x 플러스 이엑스는 삼 이하 나와지고요. 이건 뭐 정리해서 떠들어줄 것도 없다. x는 일 이하 나오는 것 확인할 수 있네요. 정답 일 킬로미터 이내의 식당까지 다녀올 수 있다. 이 번 골라주면 됩니다. 처음에도 얘기했지만 기차역 근처에는 맛집이 많아요. 근처에서 해결하세요. <laughs> 다른 문제도 틀린 건, 틀릴 만한 건 없는데 그래도 활용 문제가 하나 보이니까 이십이 번 해결해 보겠습니다. 자, 오늘의 마지막 문제 이십이 번. 이 문제도 정말 많이 봤던 거고 틀릴 만한 문제는 아니지만 실수를 했을 수도 있고 부등식 활용 또 어려워하는 친구들이 있기 때문에 해줍니다. 몇 번이고 해줄 수는 있는데 해주면 다음에는 맞추세요. 알겠죠? 오렌지 여덟 개의 가격은 만 원이고 여덟 개를 초과해서 구매하면 한 개당 사백 원씩 추가가 됩니다. 오렌지를 구매하는 가격이 한 개당 칠백오십 원 이하가 되게 하려면 몇 개 이상 구매해야 합니까? 미지수 정하는 것부터 조금 조심하면 돼요. 추가로 구매한다. 당연히 추가로 구매하는 개수를 엑스개라고 둡니다. 추가 구매 엑스개. 미리 말하자면 X가 답은 아니다. 이건 추가로 구매한 거야. 기본적으로 여덟 개를 사야 추가 금액이 사백 원씩 되는 거야. 이거 막 부등식 세워놓고 부등식 풀어놓고 X값 그렇게 틀린 친구들은 역시나 오른손을 이렇게 높이 들고 자기의 오른뺨을 세게 쓰다듬어 주세요. 아프도록. 반성해야 돼. 이건 몇 번이나 강조한 건데. 자, 이제 식을 세웁니다. 일단 기본 만 원이 드는구나. 여덟 개 받았어요. 추가로 엑스개만큼 구매한다. 하나당 사백 원씩 엑스개 구매했으니까 사백 엑스만큼 돈이 필요하구나. 이게 오렌지를 사는데 든 총 비용 되겠습니다. 총 비용이라 쓸까? 총 비용.
그래서 몇 개 산 거야? X개 산 거 아니야. 기본적으로 여덟 개 있는 거야. 구매한 총 개수는 기본적으로 여덟 개 있었고요. X개만큼 추가해서 구매한 겁니다. 되죠. 오렌지 구매 가격이 한 개당 칠백오십 원 이하였으면 좋겠다. 다른 말로 바꿔서 표현한다면 평균 가격이죠. 평균 가격이 칠백오십 원 이하였으면 좋겠다. 이거 수업 시간에 나한테 많이 물어본 친구 있어. 센에서 이거 나오면 많이 물어본 친구 있어. 이름은 말 안 할게. 음, 찍어서 맞췄다고 좋아서 막 펄쩍 뛰던 그런 친구인데 <laughs> 이번엔 맞췄기를 바라면서 강의를 진행합니다. 전체 개수, 전체 비용 나눠준 게 평균이에요. 이게 평균 가격입니다. 한 개당 평균 가격. 그게 칠백오십 이하였으면 좋겠다. 이게 부등식. 선생님, 분모 분자에 미지수가 있으면 어떡해요? 어떡하긴 부등식의 성질 써야지. 오렌지의 개수는 당연히 양수고 곱해도 부등호 방향 안 바뀌는 겁니다. 결론. 만 플러스 사백 엑스는 칠백오십에 팔 플러스 x 이하이다 라는 식을 세워주면 돼요. 쉽죠? 요거를 뭘로 나눌까? 오십으로 나눌까? 오십으로 나누면 이백, 오십으로 나누면 팔 엑스, 오십으로 나누면 십오. 분배 법칙 또 해본다면 백이십 플러스 십오 엑스. 이제 계산하면 돼요. 이거 이항하면 칠 엑스, 이거 이항하면 팔십. 엄마 안 나눠 떨어지네. 괜찮아, 뭐 어때? 이렇게 나와진다면 칠분의 팔십 이상이어야 되나 봐요. 칠분의 팔십이 뭔데? 십일 점 얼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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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십일 점 얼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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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거 이상으로 사야 돼. 열두 개 추가해야 돼. 추가된 개수가 열두 개는 돼야 돼. 실제로 내가 구입한 건 기본 여덟 개까지 포함해서 이십 개 이상이어야 돼. 손 노래질 때까지 오렌지 사야 <laughs> 싸게 살 수 있는 거야. 됐나요? 부등식은 생각보다 간단한 겁니다. 그리고 조심할 거. 여기서 나누어 떨어지지 않는다고 당황할 필요는 없는 거. 어차피 오렌지는 개수가 자연수야. 자연수 나오려면 열두 개 이상 추가해야 되는 거고 전체 개수는 스무 개 이상이어야 되는 거. 부등식의 활용 문제를 만났을 때 첫 번째, 당황하지 말자. 두 번째, 상황을 잘 이해하자. 세 번째, 식 세우고 나면 계산해서 답 구하는 건 일도 아닌 거. 잘 이해하고 잘 맞췄으면 좋겠습니다. 이 시험 모두 다 백 점 받아서 선생님의 강의가 <laughs> 필요 없는 상태가 됐었으면 좋겠네요. 오늘 수업 끝.